네, 지난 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오늘은 도수치료를 직접 받아보겠습니다. 환자분들이 오시면 불편한 부위를 확인하고요. 또 치료 병력 등을 먼저 들어봅니다. 그리고 진료실에서 근골격계 이학적 검사를 시행하죠.
근육이 유착이 돼서 문제가 되면 풀어드리고, 관절이 문제면 관절을 움직여드리고, 신체 불균형이나 근약화가 있으면 치료적인 운동을 진행하고 있어요.
잘 부탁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정말 간단하게 이학적인 평가와 치료적인 운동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환자분들이 저희한테 이렇게 오시면 저희는 차트에 원장님 지시사항과 진료 내용을 읽어봅니다. 그리고 대화를 통해서 불편해지시는 자세가 있는지 확인하고 몸의 정렬을 한번 쭉 훑어봅니다. 원장님 몸 정렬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원장님 가만히 서 있어 볼게요. 힘 빼시고 눈 감으시고 제자리 걸음 두 걸음만 걸어보세요. 네, 눈 이제 뜨시고요. 네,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 원장님 지금 보시면 오른쪽 골반이 약간 바깥쪽으로 튀어나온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골반이 한쪽이 더 높으신 것 같아요. 봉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원장님 골반에 손을 제가 올렸고요. 원장님 지금 봤을 때 오른쪽 골반이 조금 높으시고 왼쪽 골반이 좀 낮으세요.
아, 그렇군요.
네네. 오른쪽에 통증이 조금 더 있으신 거 맞으실까요?
네, 오른쪽으로 좀 불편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다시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해서 한 가지 검사를 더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이제는 X자로 이렇게 살짝 안아주시고요. 그리고 오른 다리를 이렇게 한번 들어보세요. 네, 내려주시고 반대쪽 다리 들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보셨을 때 원장님께서 오른 다리를 지지하면서 버티실 때 이렇게 넘어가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원장님 다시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네, 이렇게 넘어가셨죠? 이 머리의 위치가 이렇게 넘어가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엔 반대쪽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정상적인 반응은 이렇게 머리의 위치가 다리의 위치와 거의 평행해야 되고요. 문제가 있는 쪽은 들어볼게요.
이렇게 머리의 위치가 휘어지게 됩니다. 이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통은 이 엉덩이 근육, 그 중에서도 중간에 있는 중둔근의 약화로 봅니다. 저희는 이런 사인을 트렌델렌버그 사인 혹은 징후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중둔근은요, 여러분, 여기 엉덩이 바깥쪽에 존재하는 근육입니다. 그래서 균형을 잡는 역할을 수행을 하게 되는데 중둔근의 약화가 있으면, 원장님 죄송한데 왼다리 한 번만 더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몸이 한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붙어있는 근육이 약하게 되니까 균형을 제대로 잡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왼쪽에 있는 요방형근이나 척추의 기립근도 강해져 있을 수 있고 중둔근의 약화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지만 저희는 오늘 간단하게 보여드리기로 했으니까 중둔근의 약화로 보고 중둔근 치료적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둔근의 치료적 운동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환자분을 옆으로 눕혀주시고 발목 밑에다가 베개를 접어서 깔았습니다. 이 부분에 수축을 느끼시고 이 상태에서 이제는 힘이 들어간 근육에 집중을 하시면서 무릎을 들어 올려 보겠습니다. 천천히, 매우 천천히, 매우 약하게, 매우 천천히, 매우 약하게.
오늘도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허리나은TV 채널에 꼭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